2018년 12월 셋째 주 이번 주 한의계에는 어떤 뉴스가 핫했을까? 톡톡하니 주간 TOP5. 5위 경희대 한의예과 2019학년도 정시 입시 요강 및 이전 입시 결과. 수능이 끝나고 한의대 입시에 관심 있는 수험생들이 톡톡하니로 대거 입장하고 계십니다. 톡톡하니에서는 전국 11개 한의과 대학 입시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 순위에는 들지 못했지만 이번 주에는 많은 입시 컨텐츠들이 인기였습니다. 4위 보건복지부 임상시험 전용 한약제제 생산시설 기공식. 한약의 안전성 유효성 검증, 한약의 표준화 과학화, 한약제제의 임상시험을 위한 전용 생산시설이 대구 경북 첨단 의료복합단지 내에 생길 예정입니다. 임상시험용 한약제제 생산시설은 한의약 산업 발전을 위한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3위 한의대 이야기 세명대에서 서울가기. 충청북도 제천시 한의대의 미드필더십, 세명대에서 서울을 어떻게 가는지 아시는 분? 보카리 선생님이 친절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한의대 이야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2위 치매안심병원 한의사 참여 통한 한양방 협진진료 역량 극대화. 대박 소식! 치매안심병원 인력 기준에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가 포함된다는 소식. 국내외 연구 결과로 입증된 치매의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한의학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치매 국가 책임제 로맨틱 성공적. 1위 만 25세에서 27세 군 미필자 복수여권 발급받기. 꽃보다 청춘 한의대 청춘도 떠나고 싶다. 만 25세에서 27세 군 미필 한의대생 복수여권 발급받는 앙꿀팁이 이번 주 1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행기간을 정확히 6개월로 설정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톡톡하니 홈페이지로 접속하세요. 2018년 12월 셋째 주 조작 1도 없는 완전 순수 알파고 정확 그 자체 톡톡하니 주간 탑5였습니다.